네, 지금 여기 있습니다. 반환 영수증에 있는 곳 이백칠 호. 네, 여기서 저기 현금이에요. 저는 모든 신용카드 저 계좌 없다 그랬죠. 지금 이 모텔에 있어요. 오늘 대전 이만권입니다. 칠십이 년 십일월 구일생. 자, 이만권 확인하려면 요거 계속 말하죠. 여기하고 요거 저 코가 여기 심줄이 이렇게 되는데, 나 저 원래 술 안 먹어요. 근데 오후에 갑자기 이렇게 멀쩡했던 코가 일주일 후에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이천 몇 년도에. 이것도 안 나더니 또 이렇게 막 나네. 그것들 그렇지 뻔하죠. 자, 여기까지만 합니다.